안녕하세요. 광산시민연대 수석대표 맡고 있는 임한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정치 인문학 강좌를 어, 여합점부터 시작해서 실은 이제 불규칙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오늘이 세 번째 정치 인문학 강좌입니다. 오늘 주제는 광주 정신을 어떻게 계승할 것인가 라는 내용으로 잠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어, 광주 학동의 건물 붕괴 사건이 있었죠. 안타깝게도 열일곱 명의 사상자가 발생을 했는데, 이 사건에 놀랍게도 어, 문흥식 어, 오일팔 구속부상자의 이제 전 회장이죠. 전 회장이 연루가 됐다라는 얘기가 돌았었는데, 어, 해외로, 미국으로 도피를 했어요. 어, 그래서 어쨌든 우리 지역사회에 굉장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저도 칼럼을 써서 그에 대한 문제 제기라든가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했었는데, 오늘 무등일보 신문을 보니까 오일팔 단체 자리싸움 이런 와중에도 빈축을 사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무등일보에 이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흥식 회장에 대해서 해임안을 의결을 유월 십이일입니까? 의결을 했고, 그다음에 문흥식 회장은 유월 십삼일 날 미국으로 도피를 했고, 이제 그런 과정에서 어, 회장 선출 관련된 부분과 그다음에 직무대행을 누가 할 것인가 이런 부분 가지고 지금 어, 내용을 겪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안타깝습니다. 지금 현재 어, 우리 오일팔 단체에서 어, 천구백팔십 년 오월 민중항쟁의 정신을 계승해 나가고자 만들어진 단체들이 있는데, 어쨌든 최근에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굉장히 어, 일반 시민들도 실망을 하고 있고, 아마 오일팔 단체에 속해 있던 유공자분들도 스스로도 자괴감에 많이 빠져 있다라고 합니다. 예, 구속부장자에 소속되어 있는 음, 예순다섯 살 드신 회원분께서 이런 얘기를 했네요. 사십 년이 넘도록 오일팔에 일생을 바쳤지만 남는 것은 권력 다툼과 회원들 간의 불화였다. 회의감을 느껴 모든 활동을 끊었는데 최근 문 씨와 단체의 소식을 다시 듣게 돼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광주는 민주화 운동의 상징 도시이죠. 이것은 광주 스스로가 얘기가 아니라 어떤, 어, 오일팔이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역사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해왔고, 천구백팔십 년대 학생 운동을 하고, 어, 나가는, 어, 많은 분들의 어떤 근원적인, 어, 고향이라 할까요? 그것이 광주였던 거죠. 그래서 일제시기에는 호남 의병이 있었고, 천구백이십구 년도에는 광주학생 독립운동이 있었고, 또 삼일오 부정선거 이후에 사일구 혁명이 천구백육십 년에 있었죠. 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에는 오일팔 민중항쟁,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에 있어서 실은 광주는 항상 도화선의 역할을 했던 거고 선봉에 서 있었죠. 어, 역사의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서 있었고 또 비켜서지 않았던 게 광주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광주라는 이름은 명예로운 이름이었고 민주와 인권, 평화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오일팔 특별법이 올해 통과가 되고 오일팔 삼 개 단체가 공법단체로 전환해 나가는 과정에서 내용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 어, 학동 재개발 사건 관련된 부분이, 어, 오일팔 구속부장자회 회장을 하고 있는 문흥식 회장이, 어, 관련이 돼 있다. 또 문흥식 회장의 과거 전력, 조폭 출신이다. 이런 부분들이 올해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광주 시민들에게 충격을 좀 주고 있는데, 이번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죠. 학동 건물 붕괴 사건에 또 연루가 되고 있다고 하니까, 어, 또 십삼 일 날은 해외로 도피를, 미국으로 도피해서 또 도피해가지고 본인의 입장이라고 또 밝혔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어, 광주라는 상징적인 이름을 실은 이월에 조폭 출신 논란에 이어서 다시 한번, 어, 먹칠한 그런 일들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제가 보기에 일단 오일팔 유공자를 선정하는 기준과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현재 지금 사천 명이 넘는 유공자가 있고, 어, 향후에 실은 어, 어떻게 보면, 어, 많은 분들이 대부분 유공자로 선정이 됐다고 생각이 돼요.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오일팔의 유공자는 누구냐? 바로 광주 시민, 어, 전체죠. 당시, 어, 천구백팔십 년 오월에, 어, 전두환의 폭거에 맞서 싸워서, 어, 저항을 했던 광주 시민들, 그분들이 실은 유공자이죠. 근데 어찌됐든 특정 사람들이 유공자로 지정이 되고 어쨌든 개인으로서도 명예일 수도 있고 그러는데, 또 때로는 어, 오일팔 때 돌아가신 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실은 살아남은 자의 어떤 책무라고 생각이 돼요. 유공자라는 어떤 타이틀이. 그래서 향후에도 어쨌든 광주의 정신을 이어서 어떻게 하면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일조를 할 것인가, 또 항상 목소리를 낼 것인가, 그런 고민을 해야 하는 거죠. 근데 오히려 거꾸로 가고 있으니 이런 부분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부분인데, 실은 어, 다른 국가유공자는 국무회의에서 결정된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 오일팔 유공자 같은 경우에는 어, 지역사회에서 유력한 인사에 의한 인후보증식으로 지정되는 폐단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고쳐야 된다는 주장들이 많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 폐단에 의해서 지정된 어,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래서 어, 오일팔 유공자에 대한 애우와 보상 부분에 대한 내용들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어떻게 오일팔 유공자를 어, 공정하게 심사를 해서 지정을 할 것인가, 또 기존에 소위 얘기해서 어, 유공자가 잘못 지정된 부분들은 없는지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야만 소위 얘기해서 극우 쪽에서 얘기하는 오일팔을 폄훼하려고 하는, 폄훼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목소리를 차단시키고 어, 좀 더 투명하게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적극적인 대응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난 이월에 그 문흥식 회장이 조폭 출신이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실은 지역사회에서 특히 오일팔 단체에서 제가 보기에는 침묵을 했습니다. 어, 물론 몇몇 분들이 목소리를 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정돼야 되고 사과해야 된다 어, 라고 주장을 했지만 그 목소리는 실은 너무 작았고 어, 어떻게 보면 어, 여전히 에, 우리 오일팔 단체 같은 경우에도 그런 민주적인 부분이라든가 또 오일팔의 정신을 살려내는 그런 목소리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반영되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뒤늦게 유월 십이일 날 제명 처분이 났어요. 엄밀히 얘기해 보면 이제 실은 어, 학동 재개발 관련된 부분에서 건물 붕괴 사건이 일어난 뒤에 총회가 있었죠. 그래서 뒤늦게 어쨌든 제명 처분을 했는데 바로 다음날 문 회장은 해외로 도피를 했죠. 그래서 오일팔의 저항정신은 천구백오십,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에 군인들에 의해서 시민군들이 진압되면서 끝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러한 오일팔 정신을 훼손하는 일에 대해 침묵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진정한 정의가 아니다. 오일팔 정신을 계승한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향후에 오일팔 단체 스스로가 먼저 정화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광주 시민사회에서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내가 누구를 아니, 누가 누구니, 어? 이런 어떤 그 관계 속에서, 관계망 속에서 어, 광주 사회의 잘못된 모습이나 이런 부분, 특히 정치적 부분도 더더욱 그러죠. 대부분 다 더불어민주당에 속해 있고 더불어민주당을 찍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실은 거대 정당이 되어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갖고 있는 문제나 이런 부분들을 바꾸려고 하질 않아요. 왜? 바꾸라는 목소리가 적기 때문에 본인이 잘못하고 있는지도 잘 몰라요. 네? 예를 들어서 집안에 문제가 있으면 그걸 꾸중하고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들이 있어야죠. 그래야 아, 내가 잘못했구나, 우리가 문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어? 어떤 계기를 주는 거죠. 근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침묵을 하고 있다면 그것 또한 동조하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공삼공 세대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청년 세대들이 좀 더 적극적인 목소리를 냈으면 좋겠어요. 네. 물론 이제 청년 세대들이 먹고 사는 문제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부분 때문에 옛날 같지가 않아서 어려움들이 있어요. 이런 어떤 정치적 사회적 현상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이런 사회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취업민 문제라든가 이런 사회 부패, 고래들, 공정하지 못한 내용들을 어, 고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어쨌든 이공삼공의 세대가 어떤 어, 오팔육이라든가 기존의 기성세대라든가 이런 잘못된 모습에 대해서 소위 얘기해서 요즘 그런 얘기 많이 나오죠. 반사체로서 예? 예. 어떤 이공삼공의 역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스스로 청년 세대가 이공삼공, 삼공사공의 청년들의 세대가 스스로 주장할 건 주장하고 지역사회에서 잘못된 부분은 잘못됐다고 목소리를 내고 그게 소수라 할지라도 그런 부분에 대한 역할들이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야만 반사체가 아닌 발광체로서 자신들의 모습들을 어, 잘 드러내고 또 본인들이 향후에 기성세대가 되, 제, 되더라도 음, 이런 사회적 구조적인 모순이나 이런 것들이 어, 해결되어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처절하게 반성하고, 그다음에 단순한 개인의 문제로 치부하거나 감싸고 이런 쉬쉬하는 문제가 아니고 서로 성찰하고 반성하는 모습들이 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 잘하겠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왜 그렇게 됐는지에 대한 그러한 분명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만 광주 정신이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광주 학동 건물 붕괴 사건을 통해서 정치권이나 관료나 조폭과의 연루 문제에 대해서 철저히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에 이어 또 다른 충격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광주 지역에서 네 개 다섯 군데에서 재개발 사업 관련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과연 철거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제대로 매뉴얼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행정은 잘 감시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정치권과 관료와 그다음에 그런 철거 업체라든가 재개발 사업 업체, 이런 기업체들과의 어떤 비리 문제는 있지 않는지에 대한 철저한 어, 규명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광주 정신을 어떻게 계승할 것이란가라는 어떤 큰 주제에 대해서 지금 학동 건물 붕괴 사건이라든가 오일팔 단체 관련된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곁들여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어, 수사기관도 대단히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광주경찰청 수사본부에서 어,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 학동 재개발 철거업체 선정 과정에서 영향력을 행사한 문 회장을 비롯한 총 열네 명을 입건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입건된 문 회장은 도망을 갔어요. 그래서 이에 대한 실체적인 어, 진실을 잘 밝혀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문 회장에 대한 체포영장을 신청을 했는데 어, 해외 도피한 문 회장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조기에 송환을 해 나갈 것인지 미국과 잘 협상을 할 필요가 있는데, 범죄 인도인 조약에 의해서 데려올 수가 있죠. 근데 지금 현재 어, 며칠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며칠이 뭡니까? 지금 십, 십 일 지금 지나고 있네요. 그런 상황에서 문 회장에 대한 어떤 체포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기사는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수사기관도 스스로 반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는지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저도 뭐 고소 고발 관련된 부분에 대한 일들을 접하면서 느껴진 건데, 어, 광주 경찰청이라든가 검찰청 이쪽에서 경찰이나 검사가 수사를 제대로 하고 그래야 되는데, 과연 이런 어, 권력형 비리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하고 있는지 어, 의문이 대단히 많습니다. 의문이 아니에요. 실제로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로만 앉아서 어? 조사만 하지 말고 제대로 된 압수수색도 하고, 그다음에 체포도 하고, 그다음에 통장도 털고, 그렇게 해서 비리 문제가 있는지를 밝히는 것은 수사기관의 고유한 권한입니다. 그런 권한을 제대로 못하고 엉뚱한 데 쓰고 있으니까 검찰 개혁이니 경찰 개혁이니 사법 개혁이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다음에 네 번째로 지금 광주에서 지금 현재 그 수많은 곳에서 재개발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 어, 대부분 재개발 지역은 아파트 건설에만 혈안이 돼 있어요. 왜? 그게 돈이 되니까. 그래서 건, 건설업체라든가 이런 곳에 배불러주는 형태의 어, 아파트 공사만 치중해 있는 거죠. 지금 광주를 가, 둘러보면 온통 아파트 건설 천국이에요, 천국. 예. 그렇게 아파트가 많이 지어지고 있는데 왜 서민들은 그런 아파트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길거리에 나앉아 있고, 예? 그다음에 재개발 과정에서 원주민들이라든가, 예? 이 이주민들에 대한 어떤 대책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고 떼약볕에서 데모하고 있고, 왜 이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광주도 무조건 아파트만 지으려 하지 말고 수년 전부터, 아, 수년이 뭡니까? 십 년 전부터 도시재생이란 말이 생겨서, 예? 아파트 건설이라는 어떤 획일화된 어떤 건축 이런 부분을 벗어나서 그 지역 특성에 맞게 도시재생을 이루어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말로만 도시재생이지 결과적으로는 아파트 건축이에요. 내가 볼 때는 행정 관료들이 아직도 구시대적 마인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전문화되고 또 다양한 의견들이 많이 반영이 되고, 그다음에 주거문화가 이제는 단순히 사는 문제를 떠나서 어떤 어, 주민들의 건강이라든가 어떤 생태적 환경이라든가 그다음에 친환경적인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맞는 형태의 어, 건축이라든가 어, 재개발 또 도시 재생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음, 이번 그 철거 과정에서 건물 붕괴 문제라든가 또 원주민에 대한 이주 대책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무리하게 공사를 하다 보니까 실은 이런 사고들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제이의 학동 건물 붕괴 사고라든가 제이의 용산 철거민 살인 진압 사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발생이 돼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행정이 나서야 되고, 그리고 주민들의 관, 그 감시와 어, 또 어, 적극적인 그 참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건강은, 우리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은 우리가 스스로 지켜나간다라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 행정이라든가 그다음에 관료라든가 그리고 어떤 수사기관이나 여기에 전체적으로 맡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거대한 권력형 비리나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진상규명을 위해서는 우리 시민사회가 적극적으로 어, 나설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더 이상 우리 광주 정신이 조롱을 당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광주 시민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러한 문제들이 발생이 됐을 때 얼마만큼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고 또 진상을 규명해 나가는가, 거기에 달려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광산시민연대 정치 인문학 강좌 제삼 강 광주정신 어떻게 계승할 것인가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